가슴에 묻어둔 사랑. 빛바랜 사진처럼 항상 가슴에 품고 있는 잊고 싶지 않은 사랑이 있다. 꺼내보지 않아도 아스라이 떠오르는 지나간 사랑. 그리움이 없다면 사랑이 아니다. 가슴 저미는 아픔이 있어도 그리움이 있기에 사랑이다. 가슴에 묻어둔 사랑 이루지 못했기에 더욱 애절하다. 오랜 세월이 흘러도 가끔 생각나는 사랑 그리움은 언제나 가슴에 있다. 처절하게 외로운 시간, 추억 속 얼굴이 떠오르면 행복한 미소에 눈물이 맺힌다. 텅 빈 허공에 어리는 아련한 그리움, 아프지만 행복하다. 아직도 가슴에서 숨쉬고 있는 사랑 그리움이 있기에 추억은 있다. 추억 속의 사랑은 아무도 모르게 가슴에 묻어둔 행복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